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용박사.
신박사, 성, 성박사. 이은박사.
아, 어제 땡땡땡땡이 죽은 것을 알려드렸죠. 그 땡땡땡땡은 보지 않아, 않으셨다면 그걸 다 알아버리면 안 볼 것 같아서 이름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어, 새우 여기 붙어있네. 가짜 좋아해.
여거 땡땡땡땡이 죽었었죠?
아, 저도, 네.
쉬세요. 이름 말하지 마세요. 얘네 이름.
아, 근데 저도 너무, 어, 이, 이 죽었다는 얘기가 들으니까 너무 슬픕니다.
네. 네.
용박사 너무 슬프다고.
근데 아니에요. 근데 이, 이 땡땡땡땡의 비밀을 제가 알아보셨습니다.
비밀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뼈가 이렇게 새 같죠? 근데 이건 비밀이 아닙니다.
눈 진짜 무서워, 이렇게 봤어.
얘가 저도 예전에 약간 생각을 했었지만 그게 정확하다고 말하진 않았는데요. 바로 무슨 무슨 사실은 아나요?
이 땡땡땡땡은!
이 땡땡땡은 그거 안 하거든요. 좀 말, 말 마음대로. 뭔지 아잖아?
저 몰라요.
고대가 무슨 뜻인지 아나요? 모르죠. 고대는 예전이었거든요. 얘가 고대어라는 사실을 알아버렸습니다. 새끼 치어들을 잡아먹을 수도 있어. 옛날부터 살아서 지금 진화형 실러캔스랑 비슷한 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입니다. 진박사, 그렇죠?
네. 아니요.
그리고 뼈가 진짜 새 같네요.
아, 네.
오늘은 지구의 새로운 뉴스를 알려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 근데 이거 이거 진짜 새 아니야?
안녕, 안녕, 안녕.
원래 새였는데 지금 물고기라 보는 거 아니야? 꼬리도 좀 그렇게. 와 먹이 쓰러졌다. 근데 입에 수염이 있는 거 보니까 진짜 약간 메기에서 진화한 것 같은.